왜 탄산 갑자기 먹으면 딸꾹질 나오지? 나만 그런가? 배 빠졌나? 이거 완전 아이스크림처럼 그냥 녹아버리는데 바로. 비싼가? 치즈 원래 그렇게 비싼가? 어디서 먹어봤는데 이거. 아유, 개가 짖네 갑자기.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쿠독입니다. 오늘은 색깔별로 있는 레인보우 치즈 7가지 색깔인데요. 레인보우 치즈 먹방 해보겠습니다. 생치즈 54.549% 들어갔고 미국산이네요. 휘핑크림, 메론, 블루베리, 딸기, 망고, 초코다크, 카카오 분말, 유크림, 블루 큐라소? 이게 뭐지? 그리고 물엿, 살균 우유, 옥수수 전분, 젤라틴. 개봉 후에는 냉동 보관하거나 가급적 빨리 드시라고 적혀있네요. 이렇게 두 봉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뻐요, 생긴 게 외관이. 가위 좀 가져와. 오. 팩이 향 좋다. 뭐 향 나는데, 과일 향 나는데? 팩이 이렇게 잘 밀봉되어서 왔어요. 플라스틱 팩으로. 말랑말랑한데? 오, 젤리 같다, 젤리. 오, 말랑말랑해요, 촉감. 오, 이쁘다. 이거 올려놨는데 왜 이렇게 말랑말랑하지? 냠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녹아. 이거 망고다, 망고. 촉감이 되게 젤리 같은데 좀 누르면 약해요. 예, 약해요 좀. 이건 약간 화이트 향. 냠냠. 이거 약간 그냥 치즈 맛? 치즈 맛? 무슨 치즈 맛? 좀, 아니, 그 흰 색깔 뭐였지? 하나만 더 먹어봐야지. 아유, 오늘 개가 짖네 갑자기. 이번엔 딸기. 아, 안 짖다가 갑자기 짖네. 딸기 맛 같이 생겼어요 이거. 이거 하늘색 뭐지? 응? 어디서 먹어봤는데 이거? 아까 뭐였지? 블루 큐라소? 블루 큐라소 이거 어디서 먹어본 맛인데?
뽕따? 소다 맛인가 약간? 소다 맛인 것 같아요. 소다 맛. 검은 거.
막 검은 거 검은 거 그랬잖아.
검정색. 초코 향이 나요. 진하다. 그리고 약간 카카오? 카카오 분말 들어가더니 약간 카카오 그 맛인 것 같아요. 이거 남은 거 이제 블루베리겠죠? 블루베리. 보라색. 블루베리. 또 안 먹으면 뭐였지? 초록색. 이거 메론? 향 안 나. 이거 치즈 향이 안 나. 메론. 메로나 맛 난다. 메로나. 치즈가 안 느끼하고 부담스럽지 않네요. 먹기. 한 조각 한 조각 나눠져 있어서 되게 간편하고 향도 좋고 색깔도 이쁘고 질리지 않겠다. 여러 가지 있으니까. 아이들도 진짜 좋아하겠네. 소다 맛. 아이스크림 뽕따 아시죠? 뽕따. 뽕따 맛. 아, 입안에 넣으니까 다 녹아 그냥. 치즈가. 이거 잘 만들었다. 맛을 섞어서 먹는데도 그냥 하나하나 맛이 다 나네 계속. 식빵에 발라 먹어도 맛있겠네. 잘 발릴 것 같은? 되게 부드러워서.
치즈 한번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치즈가 이렇게 한 팩, 저는 두 팩 주문했는데 한 12,000원, 한 팩에 한 7,000원, 8,000원 하는 것 같아요. 이게 좀 가격 대비 면에서는 좀 비싼가? 치즈 원래 그렇게 비싼가? 마트에서도 근데 작은 팩에 파는 거 좀 막 비싸지 않아요? 막 3, 4,000원씩 하는 것 같던데. 가격 대비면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정량인가? 맛있습니다. 치즈를 한번 구워볼게요. 이거 근데 구우면 바로 녹아버릴 것 같은데? 색깔별로 한 번씩 구워봐야겠다. 바로 녹아버릴 것 같은데? 바로 녹아버릴 것 같은데? 녹아버릴 것 같은데? 그냥 이거 완전 아이스크림처럼 그냥 녹아버리는데 바로? <laughs> 이거 향이 더 진해졌어요. 메로나 향. 이거 냉동이라서 냉동채로 먹어야 되는 것 같아요. 구우시면 안 돼요. 치즈가 약해요. 약해서 금방 녹아버려요. 맛있다. 따뜻해. 이거 끓여서 빵에다 발라 먹으면 진짜 맛있겠는데? 버터같이? 된장찌개에 치즈를 넣어서 먹어요? 아, 요즘 치즈를 아무 데나 다 넣어서 먹는 것 같다고요? 치즈가 근데 어울리는 음식이 딱 있지 않나요? 이거는 그냥 있는 그대로 먹는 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이게 맛이 안 섞이네. 그냥 하나하나 계속 맛나네. 맛있짱. 얘가 깡깡 얼면은 뭔가 꾸덕꾸덕 할 줄 알았는데 그냥 말랑말랑하네요.
아, 블루베리 다 먹었네. 아, 이게 섞어 먹으니까 섞어 먹은 대로 그대로 맛이 다 나요. 한쪽에서는 초코맛 나고 한쪽에서는 메론맛 나고 플레인 맛은 사라지고. 하나씩 드시길 바랍니다. 메론 맛 다 먹었네. 이제 하나밖에 안 남았네. 마실 거 하나 갖고 올게요. 치즈 맞아. 오늘 어린이날인데 어린이들용 간식용으로도 이게 되게 좋네요. 시켜서 이거 아이들 뭐 간식 시간대 이거 하나씩 줘도 되겠네. 약간 한 10분에서 15분 정도 해동을 시켰는데 따로 뭐 해동한 거 없고 그냥 상온에 놔뒀는데 금방 녹네요. 이거 바로 드셔도 될 것 같아요. 냉동실에서. 소다맛. 핫식스.
아, 완전 맛있어. 왜 탄산 갑자기 먹으면 딸꾹질 나오지? 나만 그런가? 자, 오늘 레인보우 큐브치즈, 레인보우 큐브치즈? 치즈 큐브? 레인보우 큐브치즈 오늘 좀 먹어봤는데요. 간식으로는 되게 좋은 것 같고 맛있고 좀 맛별로 8개, 8개 3줄, 24개 들어있는데 하나하나 먹을수록 계속 맛이 나요. 질리지도 않고 뭐 느끼하지도 않고 맛있네요. 아이들 간식용으로도 좋고요. 오늘 녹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e fine shining day, cruising with my ghetto sweat. I met this honey dip, a little lady I was woo. Walked up to and asked, let's go for a drive. Hop on the side, don't be afraid. By my shade, hey babe, ain't gonna hook the.